십일월 이십일일 오늘의 대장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코스피가 삼 점 칠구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삼 점 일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늘 완전 살벌했죠? 거래들 잘 하셨나요? 아유, 오늘 좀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주요 종목 테마별로 분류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데이터 관련주는 엔젤로보틱스, 에스비비테크, 에스피지, 한국피아이엠, 윙스푼, 핑거가 나왔고요. 반도체 아이티 부품 관련주는 석경에이티, 한국피아이엠, 에스비비테크, 에스피지가 나왔습니다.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주는 그린생명과학, 디앤디파마텍, 일신바이오, 파로스아이바이오가 나왔고요. 조선 방산 중공업 관련주는 전진건설로봇, 삼현이 나왔습니다. 소비재 유통생활 관련주는 한세실업, 영원무역, 대림바스, 에스지 세계물산이 나왔는데 이 중에서 오늘 에스지 세계물산이 상한가를 갔어요. 별다른 공시가 올라온 건 없는데요. 에스지 세계물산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상장된 의류 및 명품 피혁류 제조 판매 기업이고요. 아홉 개의 비상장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주회사 복합그룹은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에스지가 나왔고요. 금융 핀테크 데이터 관련주는 핑거가 나왔습니다. 오늘 분류된 것들을 좀 요약해보면 에이아이와 로봇, 정밀 부품 테마가 가장 비중이 컸고요. 바이오 헬스케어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비재 패션주는 한일영 수혜 가능성으로 나왔고요. 지주회사 건설 관련주는 경기 민감 섹터 중심으로 나왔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일주일이었는데 여러분 주말 동안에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푹 쉬시고 지수가 좀 올라가기를 바라며 월요일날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